야고보서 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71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기며 주의 말씀을 따라 이제는 긍휼을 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먼저 야고보서 1장 21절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야고보서 1장 21절을 볼 필요가 있는데, 야고보서 1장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자, 오늘 본문은 이 말씀에, 마음에 심긴 이 진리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우리의 신앙적 태도가 무엇인지 좀 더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마음에 심겨진 말씀, 우리가 삶 가운데 드러내고 나타내야 할 말씀을 향해서 야고보서 1장 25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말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에 대하여서 한번 정리하면서 우리가 이 야고보서 2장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어떠한 은혜를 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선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란 그 단어 자체가 뭔가 모순적인 것 같습니다. 율법은 지켜야 하는 규율입니다. 율법 자체는 어겨서는 안 되는 어떤 규칙입니다. 이것을 어기면 죄입니다. 그런데 그런 율법에 자유라는 단어가 붙어버렸습니다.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함께 야고보서 2장 12절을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2장 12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 여기서는 자유의 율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에 대해서 야고보서 2장 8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자유의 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이웃을 사랑하는 최고의 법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율법의 대강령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율법의 대강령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랑의 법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가 말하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해석된 이웃 사랑에 대한 율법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율법, 이것이 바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입니다. 율법의 자유라고 하는 이 속성이 붙는 데는 이미 그 법의 요구가 다 충족된 온전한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이란 본래 하나님의 의의 조건을 알려주는 규칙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인간으로서는 율법이 요구하는 이 조건을 도무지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용례에 대해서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타락한 인간으로서는 율법의 요구 조건을 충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의 요구 조건을 충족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죠? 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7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도저히 인간이 지킬 수 없었던 이 율법을 우리가 이제는 자유롭게 지킬 수 있는 율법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요구 조건을 다 충족하시면서, 다 충족시키시면서 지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성도는 율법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자유합니다. 여기서 자유하다라는 것은 지키든지 말든지 자기의 선택사항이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에 있어서 자유하다라는 것은 이미 요구 조건이 다 충족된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볼 때 일종 필기 시험의 기준이 100점 만점에서 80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80점 이상을 받아야 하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100점을 받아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100점 시험지 위에, 그 답안지 위에 다시 한번 문제를 되풀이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조건을 온전히 충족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라는 최고의 법을 주시면서 이미 완성되고 성취된 그 율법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을 야고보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서 말씀을 실천한다라는 것은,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이 율법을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율법, 자유케 하는 온전한 율법은 어떤 점수판이 있어서 내가 이 점수판을 보면서 이 율법 요구 조건에 지금 충족된 상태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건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점수판이 안 보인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나서 자유케 하는 율법을 소유하고 있는지 아니면 믿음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스스로 거짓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그냥 스스로 믿음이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 함께 야고보서 2장 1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2장 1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네, 오늘 말씀 가운데 갑자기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왜 갑자기 긍휼을 행하는 것이 나올까요? 복음은 우리를 주 안에서 평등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세상은 돈 아래에서 사람을 계급으로 차별하면서 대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 사람이 가진 계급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시대 현대인들은 자신의 계급을 올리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세상에선 너무나도 당연하게 보이는 일상적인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어린아이부터 갓난아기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서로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서로의 등급을 매기면서 살아갑니다. 문제는 사람을 계급으로 나누는 이 세상적인 가치가 교회 안에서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만일이라는 가정법을 사용해서 야고보서가 쓰일 당시 교회 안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갑질에 대해서, 이 차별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2절부터 4절을 보면은 교회 안에 금가락지를 끼고 오는 부자 또는 고위 관직자들이 세상에서 권위를 갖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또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대하는 성도들의 태도, 교회 안에서의 태도가 세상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뭔가 좋은 자리에 앉게 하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그 사람의 편의를 봐주려고 하지만 가난한 사람에게는 전혀 관심조차 없는 그러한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외모를 보고 세상적인 시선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각 사람의 등급을 나누고 각 사람을 평가하면서 나가는 그런 악한 생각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신분제도가 있었습니다. 신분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는 것이 분명히 달랐던, 그것이 일반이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아무리 그 사람이 사회에서 세상에서의 신분의 차이가 있다고 해도 복음 안에서는 모두 동등한 한 형제와 자매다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빌레몬서를 보면은 바울은 이 당시 시대에 아주 파격적인 말을 합니다. 이 빌레몬서의 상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빌레몬이라는 부자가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이라는 부자는 바울을 은인으로 여기면서 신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빌레몬의 노예로 있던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재산을 훔쳐서 달아납니다. 이 당시 문화를 보면은 노예는 사람이 아닌 재산으로 취급받던 시대였습니다. 이럴 경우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죽여도 어떤 법적인 사회적인 문제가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주인의 재산을 훔쳐 달아난 이 오네시모를 죽이는 일은 이 당시에는 당연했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주인의 성품이 좀 좋으면은 그나마 이 노예는 사지 중에 하나를 자르는 정도가 운이 좋아서 좀 살았다라는 정도로 여겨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사회적 문화 가운데 빌레몬서 1장 16절을 보면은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이 빌레몬에게 마치 바울을 대하듯이 오네시모를 대하라라고 권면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복음 안에서 평등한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성도가 성도를 서로 평등하게 대하면서 형제로 대하는 것, 사회적 신분이 어떻든 밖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 이 사람이 어떤 성격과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든지 관계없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복음 안에서 서로 한 형제로 한 자매로 사랑하면서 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당시 교회를 보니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갑질을 당하거나 차별 대우를 당하며 소외되고 상처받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파벌이 나뉘고 파벌에 속하지 못한 사람들은 소외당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당시 사회 제도를 보면은 노예는 어떤 노력을 해도 신분 상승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평생을 노예로 살아야 하는 절망적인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노예가 복음을 영접하고 교회에 왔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제는 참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복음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니 교회에서도 여전히 노예 취급을 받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천대받으면서 부자들에게 멸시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도 버겁고 힘든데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세상이 존재해서 그 안에서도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이 든 상태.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마치 세상과 같은 모습이 되어서 서로 파벌을 나누고 약자들, 소외받은 자들을 멸시하는 이 답답한 현실에 야고보는 이렇게 호소합니다. 본문 5절과 6절을 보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분이 천하다고 업신여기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처절하고 초라한 상태, 죄의 상태에 있을 때에도 우리를 향해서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하는 너희들, 복음을 영접했다라고 말하는 너희 교회들이 지금 하는 모습은 세상과 전혀 다르지 않는 마치 세상이지 않느냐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정말 너희들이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맞아? 라고 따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9절과 11절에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자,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지금 사람을 차별하여서 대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서로를 차별하면서 대하고 있는데 그것은 죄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희가 구원의 긍휼을 입은 사람들이 맞아? 라고 따져 묻는 겁니다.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맞아? 너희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들이 맞아? 라고 따져 묻고 있는 겁니다. 분명 당시 문화를 볼 때 신분에 대한 차별 대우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 차별하는 것을 죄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 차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죄인들을 향해서 자비를 베푸셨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세상을 향해서 베푸신 긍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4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이것의 가시적 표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보여주는 너무나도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세상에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고 증거할 기관 또한 만드셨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드러내야 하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에 세상의 가치가 들어와서 교회를 어느덧 세상으로 만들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긍휼은 없어지고 인간을 나누는 차별만을 하고 있기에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 하나님의 긍휼을 얻고 싶다면 너희의 신앙의 긍휼이라는 것을 갖춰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신앙의 긍휼이 없고 교회 안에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것이 없다면 심판의 때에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 또한 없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왜 차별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렇게 강하게 외치고 있을까요? 긍휼이라는 것은 상대를 불쌍히 여기면서 자비와 은혜로 대하는 성품을 말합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상대를 안타깝게 여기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태에서 서로를 향해서 긍휼히 여겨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왜 하필 긍휼일까요? 긍휼이라는 것은 상대가, 다른 사람이, 다른 지체가 나에게 어떤 상처되는 말을 하더라도 아직 저 사람의 신앙이 어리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 라고 이해하고 그 사람을 향해 너그러운 마음을 품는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또 내 공동체 안에 누군가가 나에게 비방하는 말을 하고 상처되는 말을 한다면, 또한 세상의 가치들로 나를 평가하면서 나를 괴롭게 하고 있다면 긍휼의 마음을 품어라 라고 말합니다. 마치 여러 가지 시험에 든 사람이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을 겪게 하십니까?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왜 저를 이렇게 괴롭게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하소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품으시면서 우리를 안타깝게 여기듯이 우리 또한 서로를 향해서 그렇게 안타깝게 여겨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품으면서 서로를 대할 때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세상적 가치관이, 만약에 세상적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침투해 오더라도 너그럽게 이길 수 있고 넘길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교회다움을 지킬 수 있고 신앙으로서 인내하면서 온전함을 향해서 구비하는 신앙 공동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긍휼이라고 하는 마음, 이 성품은 반드시 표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어떤 권사님이 오늘 같은 날 또는 지난 주간에 너무나도 더웠는데 이 뜨거운 여름날 불 앞에서 열심히 점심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뜨거운 날 뜨거운 불 앞에 열심히 점심 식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밥을 먹으면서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합시다. 오늘은 국이 좀 짜네? 이 말을 들은 그 식사를 준비하신 권사님은 마음에 상처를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에 긍휼이라는 마음을 품습니다. 아, 저 사람이 아직 연약해서 그래 라고 긍휼의 마음을 품습니다. 그 마음을 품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아, 저 사람이 그냥 음식을 싱겁게 먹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이해해주면서 말을 하는데 이런 마음, 너그러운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미리 죄송합니다. 국이 짜면 물에 밥이나 말아 처먹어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거 긍휼히 여기는 표현이 맞습니까? 그죠? 마음은 긍휼히 여긴다라고 말을 하는데 말과 행동은 정반대의 말들을, 정반대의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6절을 보면은 혀는 곧 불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가 한 다른 사람의 삶의 현장을 지옥불 속으로 던져넣기도 한다라는 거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서 긍휼을 베푸는 말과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말 한마디가 저 다른 한 사람의 인생을 지옥과 같은 인생으로 만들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긍휼의 성품은 반드시 행함으로 표현되고 드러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행함을 통해서 긍휼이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으로 긍휼을 표현되지 않는다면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행하지 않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니 긍휼의 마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표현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너무나도 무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절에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마치 귀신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도 똑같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귀신들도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귀신들의 믿음과 행함이 없는 믿음이 똑같은 믿음이야 라고 비꼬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하지만 교회를 세상으로 만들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지금 당신의 믿음과 이 귀신의 믿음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행동에 긍휼이 없다면 곧 거짓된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긍휼을 실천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향해 긍휼의 마음을 품고 긍휼을 표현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내 안에 믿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또 긍휼을 실천하는 것은 야고보서 1장 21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마음에 심어진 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우리의 신앙적 태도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심겨진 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을 때 우리 교회는, 공동체 간의 관계는, 성도들과의 관계는 서로를 향해서 자비를 베풀고 서로를 향해서 은혜를 베푸는 관계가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드러내고 나타내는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촌 강서교회가 이렇게 서로를 향해서 긍휼을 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모임이, 우리들의 이 예배가, 우리들의 교회가 서로를 향해 긍휼을 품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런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사랑의 주님이 찬양하겠습니다.